1번.
1번.
자, 고개 들고 여왕님이 뭐예요?
Queen.
Quilt는?
퀼.
권에는 뭐가 나와요?
내가 아는데.
소문자는 잘.
오른쪽에 왼쪽.
난 모르지. 연습 많이 안 썼으면 생각이 안 날걸. 잘했어요. 학교도 뭐야, 학교.
School.
태양은?
Sun.
걔는 뭐가 나와요? 토끼는 뭐예요?
Rabbit.
비는 뭐예요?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비.
Rain.
걔는 뭐가 나와요? Rabbit, rain. 랄랄랄랄라.
R.
써요. 힌트를 주지 말걸.
<laughs>
탁자는 뭐예요?
탁자요? Table.
호랑이는 뭐예요?
Tiger.
걔는 뭐가 나올까?
T.
T.
이게
옆에다 대문자 써요?
대문자가 뭐였더라?
T.
T, T, T. 아, 이거였나? 안 돼.
대문자 T. 연습 더 많이 해야겠지?
힌트를 주세요.
싫어요. 그 십자가에서 뭐 하나 없어지면 되겠네.
십자가에서
소문자 T에서 뭐 하나 없어지면 T가 되지. 대문자 T. <laughs> 뭐가 없어질까? 됐고요.
였다가
유니폼은 뭐라고 해요?
유니폼.
우산은 뭐라고 그래요?
Umbrella.
걔는 뭐가 나올까요? Umbrella, 유니폼.
U.
U. 또,
6번.
안녕하세요는 뭐라고 그래요? 아침에 선생님을 만났거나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났거나. Hi는 아니야. 여기서는. 좀 더 연습해야겠죠.
하와이.
그렇지. 오, 어떻게 맞췄네. 야, 한번 틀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말해보자고 센 거지 지금?
I'm fine, thank you. <laughs> 네. 아니야. 어제 밤새도록 연습했어요.
나쁘지 않아서 잘 지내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그럴 때 뭐라고 그래? 응? 그럭저럭 잘 지냅니다. 그럴 때는
잠깐만, 그거 외웠었는데.
Not 오, 근데 조금 더 연습해야겠죠?
Not too bad. 네. 그래도 오늘 맞췄잖아요.
<laughs> 지난주보다 잘했어요.
네.
근데 더 잘해야 돼요.
<laughs>
스토리를 한번 읽어볼까?
This is my cat.
정확하게 This is my quilt.
This is my cat.
또
This is my rabbit.
오케이.
This is my school.
또
This is my uniform.
그리고가 and.
And this is my friend tiger.
Friend tiger. 잘했어요. 더 계속 연습 열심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제가 이상한 거 발견했어요.
뭐요?
이게 T였거든요. 예, 이 T를 엄마가 에?
그 T 아닌데? This 할 때.
이 T랑 이 T가 대문자랑 소문자니까 이걸 빼면 똑같은 거였어요. 제가 T를 약간 못 썼어요.
그냥 연습 열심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 거죠.